믿음의 눈 들어 주를 보리 이 또한 지나가리라. 주어진 내 삶에.
자녀는 하나님이 부모에게 주신 가장 귀한 선물입니다. 세상 어느 것으로도 바꿀 수 없는 소중한 생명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자녀를 어떻게 하면 잘 키울 수 있는지는 부모들이 갖는 가장 큰 관심사입니다. 우리나라 사교육비 지출은 세계의 최고입니다. 그만큼 자녀를 잘 키우고 싶은 부모의 열망이 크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열망에 비해 방향은 잘못된 경우가 많습니다. 방향이 잘못되면 자녀를 열심히 키우고도 실패하게 됩니다. 자녀를 교육할 때 부모가 생각해야 할 교육 로드맵이 있습니다. 그것은 5가지의 교육으로서 영성과 인성과 다양성과 전문성과 창의성입니다. 이 5가지가 균형 있게 이루어질 때 전인적인 사람이 됩니다. 이 중 가장 중요한 교육의 뿌리는 바로 영성입니다. 영성은 자녀를 키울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해야 할 부분입니다. 특히 자녀가 어릴수록 영성은 매우 중요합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부모는 영성을 무시하고 전문성과 창의성 교육에 집중합니다. 그것은 모래 위에 기초를 세우는 것과 같은 어리석은 일입니다. 예수님은 산상수훈에서 지혜로운 자는 반석 위에 집을 세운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반석 위에 집을 세우면 어떤 시련이 와도 흔들리지 않고 굳건히 서게 됩니다. 반석은 영성의 영역입니다. 영성을 튼튼히 하면 평생 자녀가 흔들리지 않고 행복하게 살 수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영성을 바르게 다질 수 있을까요? 그 도구가 바로 말씀과 기도입니다. 자녀가 어릴 때부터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무장시켜야 합니다. 자녀에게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의 옷을 입히십시오.
그러면 세상이 너끈히 이기는 믿음의 사랑으로 자라날 것입니다. 말씀과 기도를 통해 하나님과 소통하는 법을 어릴 때부터 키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어린 사무엘처럼 주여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라는 자세를 갖고 먼저 말씀을 듣고 그것에 응답받는 마음으로 기도하면 효과적입니다. 비록 작은 기도가 큰 인물을 만들어냅니다. 자녀를 변화시키는 데 큰 기적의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주님을 닮는 자녀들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